Well, my little girl sure ain't lazy. She makes me dance till she drives me crazy. All night long, out on the floor, my heart starts pumping, can't take no more. Dancing fool, just can't keep up. Jukebox pounding that rockin' stuff. I said, dance, baba, shoo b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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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oo bop, dance, baba, shoo bop, bop, baba, shoo bop, dance, baba, shoo bop, bop, baba, shoo bop, dance, baba, shoo bop, bop, baba, shoo bop. Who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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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시식단 의자. 떨려. 저기 그 에어컨 있으니까. 아니 아니 여기 여기 여섯 명이 앉을 수 있어. 내가 계속 떨리는 거. 앉아서 이제 땀 식혀 저기 에어컨.
잡아만 하는 것만 해주면 입으로 넣으세요. 왜냐면 눈으로 진심 구분 가능해.
자, 인터뷰하겠습니다.
몇, 네.
먼저 소식자 씨.
네.
어, 첫 번째 라운드 신라면 진라면인데 맞출 수 있을 것 같나요?
네. 나 일 라운드는 자신 있어.
아, 지금까지 평생 살면서 먹어본 라면이 몇 개죠?
어, 나 한 삼십 개 되지 않을까?
<laughs> 네, 소식자 맞고요.
아, 아 근데 저 말할게.
<laughs> 아, 네, 일단 네네.
저희 집은 진라면을 먹는 집으로 태어났어요.
아, 그치. 진, 그, 아, 아, 네.
<laughs> 태어났어요? 네.
아, 근데 내가 맞아. 연애 때부터 진라면을 가장 좋아하긴 했었어.
진매?
내가 봐왔어.
어, 진순에서 진매. 그 다음에 남편이랑 결혼하고 나서 신라면 먹었기 때문에 나름 밸런스가 있다고 생각하고요.
어, 아, 그 주 종목이기 때문에 자신 있다. 아, 알겠습니다.
네네네네. 여기까지입니다.
네.
자, 두 번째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보스턴에서 오시고 어, 미국 거주 십 년 차.
십 년 이상 됐죠?
네, 십일 년 됐습니다.
어, 십일 년.
네.
어, 일단 그 전에 신라면 진라면부터 그 시작되는데 일 라운드가 자신 있으신가요?
네. 아, 저는 라면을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요.
어, 네.
뭐, 금방 삼십 개 말씀하셨는데, 한, 저는 한 삼천 개 먹은 것 같고요.
얘가 신이에요. 그거는 뭐 알아도 상관없잖아. 왜냐면 동그라니까 신이 이게 신 진이야, 그죠? 어, 근데 이렇게 봐도 좀 모르겠다.
그래?
생각보다 쉽진 않은데?
아니 이거 육안으로 봐도 생각보다 비슷하다. 이게 나, 나, 야 이게 쉽지가 않을 것 같은데? 라고 해야지 긴장감이 좀 조성되기 때문에. 긴, 긴장감이 흐르네. 괜찮아, 괜찮아. 편하게, 편하게 계세요, 편하게.
아, 편하게 계시지 마세요.
여기 피디, 피디님이 여기 이쪽에.
<laughs>
네, 잡았어요. 어떡해. 나 먹어?
네, 드세요.
조심해, 뜨거, 뜨거.
나 뜨거워. 어떻게 먹어? 또 해야지, 또 뜨거워.
생각하지 말고 우선은 그러니까 말하지 말고.
개맛있는데?
<laughs>
와, 뭐야. 잘 끓였다.
그 다음에 이제 옆에 물 있습니다. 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다 안 먹어도 되니까. 네.
네, 드세요. 자, 두 번째 라면.
뭐야? 자, 일단 생각하시고. 오, 국물까지 또.
음, 결정했어요.
아, 결정하셨나요?
네.
잠깐만요. 상대적으로 상대적으로 시간이 좀, 예, 식사하고 계셔가지고.
음식이에요.
네.
식사 시간 아닙니다.
뭐 밥 드릴까요? 말아 드릴까요?
먼저 먹은 거부터 하나, 둘, 셋.
신.
진.
자, 자, 두 번째 거 하나, 둘, 셋.
헉, 그러면 우리 둘 중에 신.
진. 저는 둘 다 진이요.
저는 진신이요.
어, 네. 둘 다 정답. 아, 여기 여기 이렇게 써져 있어.
우리 무시하지 마!
이렇게 써져 있어. 와. 야. 아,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혹시 한국에 지금 몇 년 거주하고 계신지만 간단하게 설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미국에 한 오 년 정도 살았고요.
오, 그래도 네.
한 육 개월에 한 번씩 이 주 정도 이렇게 방문 중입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혹시 그 평소에 라면은 즐겨 드시나요?
아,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 그 남이 끓여주는 라면을 잘 먹습니다.
아, 네. 아, 그럼 마지막으로 혹시 자신 있으실까요?
<laughs> 아, 진실은 구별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또 잘 모르겠어요.
오, 그래도 아, 또 앞에 조가 워낙 잘했기 때문에 살짝 긴장될 것 같아요.
먹어봐야지. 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네. 혹시 미국에는 얼마나 거주하시?
저 이천십일 년부터 살았습니다.
아, 이천십일 년부터 살았으면 벌써 십사 년, 십삼 년, 십사 년 차.
네. 네.
혹시 평소에 라면 즐겨 드시나요?
어, 제가 엄청 많이 먹었었는데 요즘 살빼임 이슈 때문에 살짝, 네, 살짝 라면을 끊은 지 한 두 달 됐습니다.
아, <laughs> 살 뺀 이슈. 아, 아, 두 달.
네.
아, 혹시 그러면 가장 좋아하는 라면이 있을까요?
저는 사실 신라면 건면을 제일 좋아합니다.
어, 건면.
네, 건면을 좋아해요.
오, 되게 구체적이네요. 그러면 오늘 진라면 신라면 일 라운드 이제 선택해야 되는데 자신 있으실까요?
일 라운드는 제가 통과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건승을 빌겠습니다. 네, 이제
거의 지금 준비가 다 되고 있기 때문에 네.
되고 있습니다.
네.
조심해서 드세요.
자, 드시면 됩니다. <laughs> 과연 라면을 두 달 끊었던, 오, 일단 냄새부터.
러블리.
오, 되게 끄덕끄덕 거렸어 뭔가. 자, 다 물, 물로 이제 한번.
물 드릴게요. 어머니 물.
아, 할것 같은데?
조금 불은 것 같은데요.
어, 아, 컴플레인 들어왔거든요? 좀 들어왔다고. 네, 이거는 뭐 어쩔 수 없기 때문에.
자, 두 분 다 결정하셨나요?
네.
그럼 자, 첫 번째 먹은 거부터 하나, 둘, 셋.
신.
두 번째 거 하나, 둘, 셋.
진.
아, 두 분 다 맞추셨어요. 맞추셨습니다. 아, 어, 나 근데 나 틀릴 것 같아.
그럼 열심히 촬영하면 돼.
들어와, 들어와.
뭔가 같은 종류 두 개 했을 것 같아. 먹으면 되나요?
네.
어, 먹기 힘들다 이거.
먹긴 하셔야 되는데 그거 어떻게 해드릴 수 없어요. 네.
응? 일부러 유튜브 딱 뽑으면 안 되나요? 응?
아니면 불어서 약간 오래 헷갈리나? 어, 불은 거에서 살짝 헷갈려요.
그럴 수도 있어.
네. 통통하니까 네. 면이, 면이 달라서. 음.
응?
외로워 보인다.
응?
음.
혼자 떨어지는 거 아니야?
결정했습니다.
어.
잠깐만, 일 번 하나 둘 셋.
진라면.
이 번은요?
신라면.
오.
맞았나요?
다 맞았습니다.
와. 아, 느낌이 나네. 그래도.
두 번째 라운드.
일 라운드 쉬웠네.
한미전 진라면.
자, 소식자부터.
이 라운드 미국 진라면, 한국 진라면인데 자신 있으신가요?
없습니다.
아, 네. 저기요, 좀 얘기해 주시죠.
어, 미국 진라면, 한국 진라면 자신 있으신가요?
음, 헷갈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 맞출 확률이 한 몇 프로라고 보세요?
음, 오십은 넘습니다.
음, 그래도 이 정도면 꽤 자신 있는 걸로.
그렇죠.
자, 마지막으로 어, 한국 진라면, 미국 진라면 자신 있으신가요?
아, 조금 자신이 없긴 한데 먹으면 다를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러면 맞추실 확률이 한 몇 프로 정도 보시고 계신가요?
한 칠십 퍼센트 보겠습니다.
오! 와, 이 자신감이 유전이었군요. 와.
아니요, 같을 수도 있어요.
같을 수도 있습니다.
아, 그렇게 해주실 거예요?
네. 네, 같을 수도 있습니다.
와, 진짜 어려운데요? 그럼?
어, 진짜 어려워요.
같을 수도 있습니다.
자, 한국인지 미국인지. <laughs> 두 번째 거.
네, 그만 나도. 모르는데? 진짜 어렵다. 진짜 어렵고.
아, 너무 좋네.
자, 준비되셨나요? 소식자부터.
네.
잠시만요.
첫 번째 미국 진라면, 두 번째 한국 진라면.
네.
첫 번째 왼쪽이죠?
네.
미국 진라면.
네.
한국 진라면.
네. 자, 마지막 어머니.
한국 진라면, 미국 진라면.
네. 어, 두 분은 다 틀렸고 한 분이 다 맞췄어요.
진짜?
한이 정답! 어떻게 느꼈나요?
내가 내가 왜 울어?
면발이 면발이 얘가 조금 더 미끌미끌했고요.
한국이. 어, 이...
A few moments later.
오른손부터 드릴까요? 아, 오른손부터 주세요. 여기요. 젓가락.
아, 먹, 먹으면 돼요?
네.
죄송해요.
두 번째 드릴까요? 네. 물 안 먹, 아, 물, 물 안 오.
아, 저는 안 먹고 먹겠습니다. 전략, 전략.
그건 안 되는 거 아니야?
비교를 해보기 때문에.
자, 두 번째 거.
와, 나, 나, 나 어떻게, 나 바로 왔는데?
바로 알겠다고?
나, 나, 알았어, 알았어.
오. 국물 안 먹어도 되겠어?
아, 나 와, 바로 왔어, 아예.
걱정이 나 틀릴까봐.
바로 알았어.
부끄러움은 나의 몫이지. 과연 몇 명이 파이널에 올라가게 될까요? 준비되셨습니까? 물 드릴까요?
네.
바로? 응. 신중해, 신중해. 저도요. 네. 그러면 네, 피디님부터 말하세요.
한국부터 말하면 되나요?
네.
미국, 한국.
네.
저도 미국, 한국.
두 사람 다 정답입니다.
오!
삼 라운드 다시 한미전. 하지만 한신 미신입니다. Go go.
피디님 인터뷰하겠습니다.
자, 저희 가족 대표로 final round에 올라오셨습니다. 각오 한마디와 맞출 수 있을 것 같은지.
각오랄 것도 없이 무조건 맞춘다 지금 자신감 꽉 차 있고 아마 어, 저 혼자 우승하지 않을까 강한 자신감 내비치고.
<laughs> 자, 지금 결연한 태도로 임하고 있는 두 번째 finalist 소감 한마디 해주시고요.
교만하진 않겠습니다.
아니 잠깐만.
네, 맞출 확률은 어느 정도 내다보고 계시나요? 먹은 지 오래돼서 모르겠지만 그래도 팔십 퍼센트 이상은 맞추겠습니다. 네, 더 올라갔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그러니까 전혀 전혀 교만한데요?
네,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어, 전 요리사, 현 식품업계 종사자의 자존심을 걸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어, 저도 세다.
네, 몇 프로 내다보시나요? 맞출 확률? 어, 구십 퍼센트.
오! 못 맞춰도 편집 안 됩니다, 방금 멘트.
오케이, 오케이.
교만 덩어리 세 명의 인터뷰. 그렇습니다. 어,
그만 확인하세요.
네, 됐습니다. 세팅 완료.
물 드릴까요?
아, 왔어 왔어.
아, 맛있네.
아니, 이제 막 먹었는데 먹어봤어요.
아, 먹을 뻔했다. 아. 음. 네, 이게 왼쪽인가요?
네, 맞습니다.
네. 드디어 마지막 라면입니다.
네, 진짜 너무 어려워. 내가 먹어봤는데. 아, 일단 느낌 왔는데.
음. 정확히 십 초 후에 젓가락 내려놓겠습니다. 뭐 줄까?
첫 번째 거 하나 더 먹어.
첫 번째 거, 첫 번째 거
첫 번째 거 하나 더 먹어.
다들 첫 번째 거 자꾸 난리가 났습니다.
잠깐만, 다 마음에 정하셨으면 손 들어주세요.
음, 조금 더 시간 드리겠습니다. 어, 네.
됐어요? 그러면 피디님부터 가시죠.
자, 피디님부터.
아, 한국, 미국.
오케이.
네.
말하면 되나요?
네, 두 번째 주자.
한국, 한국.
네. 세 번째.
뭐지, 왜 웃지?
뭔가 쓰러진 것 같은데, 과학자.
저는 미국, 한국.
우와.
맞춘 사람 있어요?
잠깐만.
맞춘 사람 있어?
아, 내가 벌써 반응을 해버렸구나.
자, 정말 놀랍게도 정답자가 있습니다.
둘 다 맞히신 분.
너가 말해.
식품업계 종사자. 하나 맞추신 분 피디님.
와! 그래도 완전 완전.
맞아. 역시 요리사는 또
멋있습니다.
좀 분석을 해봤는데
모든 분들이 한국이 더 짤 것이라고 생각하셨는데 음. 진라면 미국이 제일 짜요.
아.
네. 그리고 진라면 한국이 제일 낮고 맞출 확률이.
아.
그 다음엔 신라면 미국이 더 짜고.
요거 그대로 놓고 먹어요.
아, 네네네네.
나갔나 봐.
나는 그냥 컵에다 각자 덜어먹기로 할게.